안에 이거 삶아오면 안에 살 안에는 얘가 못 들어가겠죠.
살을 안 해요?
이게 지렁이 종류입니까?
네, 같이 사는 거예요. 같이 붙어가지고. 딱 달라붙어가지고.
어. 이게 몸속으로 침투는 안 되죠?
아이, 그건 안 돼. 아니, 모기 물렸다고 뭐 몸속으로 탁 붙어버려.
<laughs> 사장님 안녕하세요.
나가버려.
이게 게 껍질 위에 이게 지렁이 같이 그게 있잖아요. 그게 몸 안으로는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요. 이거는 붙었다가 떨어져 버려요.
이게 그 집인가요? 그러면?
예, 이게 알이, 알.
아, 이게 그 지렁이 알이고 같이 기생하고 뭐 이러구나.
예. 예. 기생이 안 들어가요.
몸속으로는 침투 못하죠?
이래 들어가는, 아니, 들어가는 게 아니고, 이거는 그 들어가는 것이 아니, 이걸 먹고 사는 게 아니고, 바다에 그냥 그거, 그 뭐야, 예, 플랑크톤 먹고 사는 놈이라 나가버려요.
몸에 틈이, 틈이 없지, 이게. 어. 어. 플랑크톤. 게 위에 그냥 좀 얹혀 사는 거네.
어, 우선에 알만 붙었다가, 아니에요.
요, 아, 요런, 요런, 요런 것도 지금 그건가? 이건 아니고.
아니요, 아니요. 알만 붙었다, 알만 낳았다가 부화되면은 가버려요.
어, 나가고, 게, 게 안으로는 못 들어간다 이거죠?
요 붙었다가, 예. 안, 못 들어가는 게 아니라 안 들어가요. 이거를 개는 먹고 사는 게 아니라서.
안 들어가. <laughs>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이제 찝찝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가 개하고는, 저, 뭐, 저거, 저, 거북이 알은 뭐, 다른 둥지에 알 놓듯이, 이것도 다른 데다가 알만 놓고, 그냥 깨면은, 부화되면은 다른 데로 가버려요.
아, 아. 어, 그렇지. 어, 맞아.
우선에 부활시켜갖고 막 붙어 있는 거지. 아, 그거 올라왔어요.
아, 어떤 분이 이제 물어봐서 그게 괜찮은가, 안 괜찮은가 이제 해서.
아, 이게 들어오는 그날은 붙어 있는 게 좀 많고, 하루 지나면 거의 떨어져요.
아,
이, 삼 일 지나면.
여기 보면 있네. 아, 그래가 이게 죽네. 이게 죽은, 이게 떠오르는 시체인가, 요거는?
예. 죽어버려요. 그 여기서는 못 살고. 플랑크톤이 여기는 많지 않으니까.
아, 그렇구나. 그게 일리가 있네. 플랑크톤이 없으니까 이 지렁이가 못 산다.
응, 응.
지렁이 종류죠, 그게.
이런, 모르겠어요. 뭔가 확실하게 뭐 누가 뭐 뭐라고 막
모르지. 지렁이라기보다는 내가 보니까
예.
무슨 생명선
기생하는 패류 종류야. 패류, 딱지.
해류.
아니라니까 당신.
아, 지렁이지, 지렁이, 지렁이.
기어다녀? 움직여?
그거 낚시 미끼.
아니 저 지렁이가 나와요.
이 안에서?
달달한 어, 달 달달 끝에 나와서 붙어.
안에가 아니고 끝에, 끝에 이렇게 붙어 있어서 혹시 그 대방어 그처럼 그런 게 아닌가 이래.
아니에요. 이거는 살 속에 들어가는 게 아니에요.
맞죠?
여기 있잖아요. 여기 있네. 하나 있네.
어디 어디?
여기.
아, 한번 잠깐 꺼내 보실 수 있어요?
어 여기 이게 지금 어제 온 물건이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지금 그러지 그러지.
아, 그 싱싱하다는 증거네. 오히려 이게 있으면
어 싱싱하다는 증거예요.
봅시다. 금방 여기 다리 쪽에 있었는데 떨어져 버려.
있, 있었는데 떨어져 삐네.
떨어져 버려.
요리 이, 삼 일 지나면 떨어져 버려. 아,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요거다.
요거 이렇게 이렇게 있는데 다 죽었다나 벌써.
음.
이거 뭐 오래 못 붙어 있어요.
뭐, 뭐, 그러네, 그러네요.
어.
이게 안심하고 그냥 이렇게 민물에 헹궈서 삶으시면 뭐,
드시고. 아, 삶으면은 이거 어디고 개 속으로는 안 들어가요, 이거는.
침투를 못 하는 거예요, 그죠?
예, 못 들어가는 거야. 이게 지금 어제 들어온 물건에 있는 거예요.
음.
요거는, 이거는 가야만 살짝 우선에 부화된 즉시는 붙어 있다가, 아, 지렁이에요, 지렁이.
그래. 충이 아니라 지렁이다, 그죠? 지렁이 종류. 음,
이게 지금 부화된 상태에서 붙어 있다가 그냥 가버려요, 어디로.
맞아요.
요, 붙어 있는 게 오래 붙어서 사는 게 아니래요, 이거는.
고맙습니다.
예. 안심하고 드세요. 걱정 마세요.
예, 사장님 많이 파세요.
예. <laughs>
얘가 벌레 알 같아. 내가.
그러니까 이게 지렁이네. 이거, 이, 이거네요. 이런 거네. 이 뚜껑 안에 이렇게 벌레가 있네.
얘는 얘는 붙어져 있는 거지 얘가 안에 살 속에까지 들어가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지렁이처럼 생긴 게 여기 사네.
그러니까 어, 여기 봐요.
요 등껍질 안에, 그죠?
어, 여기 이렇게 나.
거기 나와요?
예. 일단은 어, 어.
어, 나오네. 요게 알 낳고 사는 거네.
네.
등껍질에 빌려서 사는 거네. 그냥 얘들이.
네.
그 이게 요런 까만 게 있는 게 탈피한 지 오래돼서 더 살이 좋은 거잖아요, 그죠?
근데 얘가, 어, 얘가 진짜 살이 좋은 거예요. 많이 붙으면 많이 붙을수록 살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요, 요 껍질 안에 요게 이게 사는 거네, 그죠? 요거도 한번 더 뜯어봐.
제가 생각에 얘가 사과가처럼 사과가 단 거는 벌레 생긴 것처럼 그거하고 똑같지 않겠어요?
아,
벌레들도 자기가 살이 많으니까 여기서 살겠지?
아, 여기 안에 요렇게 부화해서 얘들이 나오고 이러네. 이게 지렁이 종류죠, 그죠?
<laughs>
지렁이처럼 생겨요, 지렁이.
예.
이게 안으로 들어가진 않고 끝에 이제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이게 얇은 거, 이게 두꺼운 거 하나씩 놨습니다. 저는 참돔, 손자님은 광어. 먼저 한번 드셔보시죠. 얇은 거하고 두꺼운 거. 얇은 거 먼저 찍으세요. 음, 해야죠 또.
음, 난 얇은 게 더 나은데.
두꺼운 거 한번 먹어봐야지. 두꺼운 거 아직 안 먹어봤잖아요.
식감은 두꺼운 게 더 좋은데 난 얇은 게 더 좋아.
얇은 게 좋아요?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잡아주세요. 일단 얇은 거부터. 참돔입니다. 참돔. 음, 역시 돔은 돔이다. 두꺼운 거. 음, 같은 어종인데 내가 볼 때 이런 것 같아요. 얇은 거는 씹기 좋고 편한데 두꺼운 건 식감도 있고, 바로 빨리 드시는 분은 얇은 거. 음, 한 여섯 시간 이상 숙성해서 저녁에 드실 분들은 두꺼운 거. 뭐 이렇게 각자 취향에 따라.
그 식감, 식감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두꺼워.
정답은 어, 그러니까 한 입에 너무 이 일의 사장님이 너무 크게 쓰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건 정의가 없으면 사람마다 틀리니까 아무튼 이렇게 오늘 비교하고 먹읍시다. 초밥 완성됐네요. 얇은 거예요?
음,
얇은 참돔. 음, 해야죠.
얇은 게 더 맛있어.
이게, 이게 두꺼운 건데, 두꺼운 거 아직 안 드셔보셨는데 뭐 얇은 게. 두꺼운 것도 한번 드셔봐요.
초밥하기는 그러면 얇은 게 좀 좋겠네요. 그죠? 밥이 떨어졌어요. 초밥 잘못 뭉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짜겠다. <laughs> 아, 아우, 떨어. 두꺼운 거 어떻, 두꺼운 거 어떻습니까?
얇은 게 더 맛있네.
얇은 게 낫습니까? 초밥에는?
응.
음, 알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